감성 분무기 이하평 씨와 함께 오늘 더트롯쇼는 촉촉하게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월요일 밤을 책임지러 온 MC 먼데이보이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뭐 한 게 있다고 벌써 9월입니다, 여러분. 이제 달력이 4장밖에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이거 빨리 해야 하는데 조바심 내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이걸 이제 어떻게 해 포기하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요, 내가 나한테 칭찬을 해주면 어떨까요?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칭찬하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잘하는 만큼 나 자신도 자라나고 있을 거고요. 2024년에 남은 4달은요, 칭찬하고 잘하고 자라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죠. 성큼 다가선 가을에 함께하는 더트롯쇼 9월 첫째 주 1위 후보를 확인합니다.
9월 첫째 주 더트롯쇼 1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9월을 아주 행복하게 시작하는 세 분이었습니다. 박지연 씨, 송가인 씨, 이찬원 씨가 9월 첫째 주 1위 후보에 올랐는데요. 박지연 씨의 그대가 웃으면 좋아가 이번 주에 1위를 차지하면 드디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되죠. 손태진 씨에 이어서 한 달 만에 이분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지도 궁금하고요. 그런가 하면 지난주에 이어서 1위 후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분이죠. 송가인 씨가 비 내리는 금강산으로 첫 1위의 기쁨을 안을지도 궁금하고요. 그것도 아니면 1위 후보에 재진입한 분이죠. 이찬원 씨의 하늘여행이 통산 11번째 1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을지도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그 노래에 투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실시간 투표 점수에 사전에 집계된 음원 점수와 시청자 선호도 점수, 방송 점수와 사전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오늘의 1위가 결정되니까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투표하시면서 이분들의 멋진 라이브도 감상해 보실까요? 트롯 불사조 윤서령 씨, 목소리 미남 이수호 씨와 함께 하시죠. 네, 일단 트롯계 훈남 훈녀 두 분이 차트에 첫 진입했죠. 황윤성 씨가 45위, 염유리 씨가 35위로 차트에 안착했고요. 가을이라서일까요? 김용필, 장민호, 조항조 씨 등 감성 트롯의 대가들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흥도 넘치고 운치도 있는 50위부터 31위와 함께 하셨고요. 자, 이 중에 몇 곡을 만나볼까요? 이번 주 45위 황윤성 씨의 우아하고 근사한 그대, 42위 박성훈 군의 살리고와 함께 분위기 한껏 살려보겠습니다. 살리고 살리고 let's go!
네, 박성원 군은 또 자라서 오셨네요. 더트롯쇼 올 때마다 쑥쑥 자라서 오는 것 같습니다. 키도, 노래도, 입담도 쑥쑥 자라서 오는 박성원 군. 다음에는 순위까지 쑥쑥 자라서 찾아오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바로 그 시간, 힘여드는 초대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분은요, 얼굴에 이렇게 써 있어요. 트롯계의 젠틀맨. 어서 오세요, 신성씨.
반갑습니다. 우리 희재 씨. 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봬요. 잘 지내셨죠?
아, 잘 지냈습니다.
네.
얼굴이 더 좋아지셨어요.
더 잘생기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작년에 불타는 신의 손으로 찾아오신 이후에 약 8개월 만인데요.
네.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에 한 8개월 동안 제가 이제 프로그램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또 각종 행사, 그리고 또 이렇게 콘서트도, 전국 투어 콘서트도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손태진 씨는 이 자리에 두 번 오셨었거든요.
네. 이 자리에요.
네, 그때 개인기며 노래며 뭐 잔망이며 뭐 전부 다 이 자리에서 하고 가셨는데
네. 이 자리에서 잔망을 했다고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태진 군이? 오, 네.
근데 신성 씨는 오늘 어떤 매력을 뿜뿜 보여주실 건가요?
우선은 우리 태진이와 저는 약간 좀 결이 다릅니다.
네.
태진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있다면 저는 굉장히 재밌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그러면 혹시 손태진 씨보다는 내가 더 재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네. 네. 아, 그건 저죠. 재미는. 네.
아, 재미하면 신성이다.
<laughs> 네.
아니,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이거 한번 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어떤 거죠?
아재 개그의 대마왕이라면서요. <laughs> 아니, 아재 개그 대마왕의 실력을 한번 보여주시죠.
네. 그러면 제가 야심차게 한 가지 좀 준비를 해봤는데, 네.
아, 준비를 또 하셨어요.
이게 좀 터질지 안 터질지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 웃음 준비하시고요.
네. 세계 재벌에 계신 우리 빌 게이츠 회장님 아시죠?
아, 알죠, 알죠.
빌 게이츠 회장님이 이 더트롯쇼에서 오셔서 노래를 어떻게 부르실지 아시나요?
더트롯쇼에 오셔서 게이츠가 노래를 하면
네, 저 무대에서 노래하신다면 어떻게 부르실지 바로 마이크로 소프트하게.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이고 웃기다. 아이고 재미지다.
<laughs> 아이고 배야.
아이고 뭐야. 아이고 뭐야. 아이고 뭐야.
아, 네.
여러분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반응이 너무 좋은데요? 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얼마 전에 전국 투어 콘서트를 마무리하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이럴 때 드려야죠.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콘서트를 끝내면서 가장 아쉬웠던 점과 가장 뿌듯했던 점은 뭘까요?
네. 네. 일단 아쉬웠던 점은 전국 투어를 했잖아요. 그 매력에 너무 빠졌어요. 근데 이제는 전국 투어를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좀 아쉽죠. 네.
다시 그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할 수 없다라는 아쉬움.
네, 맞아요. 네.
그럼 가장 뿌듯했던 점은 뭘까요?
뿌듯했던 점은 사실 그 전국을 다니면서 거기 계신 지역에 있는 팬분들께 우리 그 7명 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뿌듯했죠.
그렇습니다. 가수들은 무대 위에서 팬분들을 만날 때 가장 행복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때가 가장 행복하셨다. 그 팬 여러분들 위해서 앵콜 콘서트를 준비하셨는데 콘서트 스포를 5글자로 한다면요?
네. 네네. 5글자요. 줄여서 잠깐만요. 약속할까요? 네, 약속할까요?
약속할까요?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나요?
네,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나요?
저희 그 엔딩 콘서트 주제가 약속이거든요. 네.
약속.
네, 네, 네.
약속할까요?
네.
많이 많이 찾아와 보셔가지고 우리 탑세븐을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9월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요즘 본인이 준비된 신랑감이라고 직접 소문을 내고 다니신다고 들었습니다.
제가요?
직접 본인
<laughs> 아, 제가요? 오.
입으로다가 막 소문을 내고 다니신대요.
그래요.
저도 들었는데요.
저 오늘 처음. <laughs>
아니, 이 카메라를, 아니면 여기 팬분들 계시잖아요.
네. 네.
이 앞에 이상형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3초 안에 신성 씨만의 flirting 기술, 나의 필살기 한번 보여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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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초예요?
3초 만에, 4초도 안 돼요.
3초?
딱 3초.
4초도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준비해볼까요? 자, 한번 보다가 바로.
필살기 맞아요?
아, 요즘 이거 유행하더라고요, 이렇게.
요즘 유행이에요?
네네네.
저도 한번 해볼까요?
네네.
이거 맞아요?
요즘에 V를 이렇게 한대요. 네.
진짜요?
네네.
요게 기술이에요?
네, 기술입니다. 지금 난리 나셨잖아요. 네.
넘어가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많이들 넘어가셨어.
네, 저쪽은 많은데 이쪽이 많이 없네요. <laughs>
네, 오늘 신성 씨 모시고 즐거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신성 씨, 이제요 무대하러 가셔도 됩니다.
네. 네. 무대하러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신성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신성 씨와 아주 즐거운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자, 이제 이분의 인생 이야기에 귀 기울일 시간입니다. 신성 씨도요, 트롯 신사였는데 이분도 자타공인 트롯 신사십니다. 그냥 트롯 신사가 아니라 멋쟁이 트롯 신사신데요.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희재 씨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의상도 정말 너무 멋지신데 저도 평소에 의상을 잘 챙겨 입기로 굉장히 소문이 나 있거든요. 근데 선배님하고 체구가 제가 좀 비슷해 보이는데 저도 좀 의상을 한번 선배님 거 빌려주시면 안 돼요, 그거?
어, 싫어요.
알겠습니다. 뭐 저도 뭐 그렇게 뭐 입고 싶지 않았어요. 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뭐 옷 스타일리스트가 잘 입히는데 뭐. 체구는 슬림하시지만 꽉 찬 감동을 선물하는 트롯 신사 강진 씨의 무대와 함께 하시죠. 네, 이번 주 중위권 차트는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빨간불을 켜고 순위 상승 중인 노래도 많고요. 어린 친구들부터 대선배님까지 선후배 가수들이 골고루 사랑받았고요. 신곡부터 명곡까지 다양한 트롯들도 눈에 띄고요. 차트의 흐름이 아주 흥미진진했는데요. 그런가 하면 지난주 중위권에 있었는데 보이지 않은 노래도 있죠. 이 노래가 과연 탑10에 진입했는지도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중위권 차트를 알아봤으니까 이 중에 한 곡을 만나러 가볼까요? 29위 오유진 양의 예쁘잖아 만나보시고요. 한여름 씨가 노래하는 인생 이야기까지 함께 하시죠. 그래요. 우리네 삶이란 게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죠. 그러니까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지 하면서 아주 천천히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구수한 인생 노래도 신나는 인생 찬가도 어디로 가면 다시 들으실 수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더트롯 보라고에 착착착 보관돼 있습니다. 생방송 실시간 스트리밍은 물론 내 가수의 세로 직캠, 따끈따끈한 퇴근길까지 다양한 컨텐츠들이 가득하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꾹, 꾹, 꾹. 생방송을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이제 시간이 8시 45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실시간 투표는 한창 진행 중이죠. 9시 정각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명나는 소리꾼들을 만나볼까요? 감성 거인에서 장구 거인으로 돌아온 귀염둥이입니다. 이번 주 38위 황민호 군의 팔팔하게 만나보시고요. 그 전에 가창력도 인성도 top class인 트롯 엘리트 공훈 씨부터 만나보시죠. 네, top 10에 재진입한 강혜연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상위권 차트에는 강혜연 씨를 포함해서 우먼 파워가 거셌죠. 김용임, 금잔디 씨의 상승세도 돋보였는데요. 이분들의 상승세가 과연 1위 후보에도 영향을 미칠지 다음번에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뜨거운 차트 경쟁과 함께 하셨다면 이번에는 촉촉한, 아주 촉촉한 가습기 보이스로 여러분의 마음을 적셔볼까요? 신성 씨의 무대와 함께 하시고요. 이어서 만나볼 노래는 가사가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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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요랬는데 요랬다가 요래요래된, 어? 요랬는데 요랬다가 요래요래된 성민 씨의 새 노래 요요요까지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성민 씨의 요요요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이 노래가 히트곡 제조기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만든 노래라고 하죠. 가사도 재밌고 멜로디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 뭐라고요? 요랬는데 요랬다가 어떻게 됐다고? 요래됐습니다. 근데 성민 씨가 이런 귀염뽀짝한 트롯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화양연화란 노래에서는 깊은 감성을 뿜어내셨는데요. 성민 씨 올 가을엔 두 마리 토끼 다 잡으셔야죠. 감성미와 잔망미 다 잡는 슈퍼 트롯돌 되시길 바랄게요. 성민 화이팅! 자, 성민 씨에 이어서 이번에도 역시 감성도 흥도 다 되는 디바들을 만나볼 텐데요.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보이스의 그녀 홍자 씨가 이번에는 EDM 트롯을 제대로 우려내셨습니다. 빠라삐리뽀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미소 장인이면서 국악 트롯 장인 양지은 씨가 선물하는 환상의 라이브까지 함께 하시죠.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이제 1위 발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마감한 실시간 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드디어 최종 결과가 나왔는데요. 박지연 씨가 그대가 웃으면 좋아로 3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면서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 것인지, 아니면 탑10 내 인기 롱런곡이죠, 송가인 씨의 비 내리는 금강산이 새롭게 왕좌에 오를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부동의 정상 이찬원 씨가 자작곡 하늘여행으로 통산 11번째 1위라는 대기록을 이어갈 것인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모두가 궁금한 최종 결과를 지금 바로 확인합니다. 9월 첫째 주 1위의 주인공은 박지현 씨 축하합니다. 네, 박지현 씨의 그대가 웃으면 좋아가 9월 첫째 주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지현 씨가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되었는데요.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이 트로피는 저희가 꼭 박지현 씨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으로 함께한 더트롯쇼, 좀 전에 방송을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시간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죠? 우리가 함께하는 월요일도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고 이 빠른 시간들이 모여서 인생은 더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짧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김희재예요? <laughs> 저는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김희재가 아니고요. 다들 고개를 돌려서 옆을 한번 바라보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한 거죠. 옆에 계신 소중한 그분이랑 항상 행복한 지금을 보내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더트롯쇼 MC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가 웃고 있으면 나도 웃음이 나와. 그대가 웃고 있으면 무장해제가 완료. 그대가 울고 있으면 내 가슴 무너지고 어떻게 달래야 하나. Oh no. 당신은 웃는 게 예뻐. 푸르른 하늘처럼 볼수록 아름다워. 파도에 흘러가는 눈부신 햇살 같아. Oh, 가슴이 두근거려.